네, 오늘은 감춰진 믿음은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서는 예레미야가 아닌 또 한 명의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하나냐입니다. 이 하나냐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 라는 뜻입니다. 그 뜻처럼 하나냐는 하나님의 은혜로우심, 자비하심을 담아서 이전과 다르게 새롭게 예언을 하죠. 지금까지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이 순종하지 않았기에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계속해서 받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었는데, 그와는 다르게 하나냐는 자비하신 하나님이 유다를 용서하시고 또 다시 회복시키실 거라고, 유다의 모든 포로와 모든 성전의 기구들을 바벨론에서 다시 가져오게 하실 것이라고 예레미야와 다르게 예언합니다. 그렇게 예언하는 부분이 오늘 본문 2절부터 4절까지인데요. 하나냐가 뭐라고 예언했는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8장 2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니라. 하나냐가 이렇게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곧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어버리실 거다. 그리고 이제 우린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벗어나게 되고 2년 안에 바벨론으로 빼앗겼던 것들을 되찾고 유다 모든 백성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다. 희망이 가득 찬 예언을 하고 있는 거죠. 유다 백성들이 이 하나냐의 희망찬 기분 좋은 예언을 듣고 나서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성경 안에는 나와 있진 않지만 그래도 어떤 반응을 했을 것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오던 예언의 그 무거웠던 분위기와는 너무 달라서 이 하나냐 선지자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가 했겠지만, 그러다가 이 하나냐의 긍정적인 예언을 듣고 기분이 엄청 좋아 행복해 했을 것입니다.
왜 행복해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예언은 희망적이잖아요. 이제 더 어두워질 것입니다. 더욱더 어두워질 것입니다. 라고 말했던 예레미야의 예언보다 이제는 다시 밝아질 겁니다. 이제는 더 밝아질 것입니다. 라고 예언하는 이 하나냐의 예언이 누가 들어도 더 기분 좋아지는 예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하나냐의 기분 좋은 예언을 들은 사람 중에는 분명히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 옛말이 씨가 된다고 하잖아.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맨날 부정적인 말만 하잖아. 아니, 그러면 되겠어? 말이 씨가 될 텐데. 아니, 지금 이 하나냐 선지자처럼 좀 희망적인 말, 긍정적인 말을 계속해야지. 그래야 우리 유다 백성들한테 긍정적인 일, 좋은 일이 생기는 거 아니겠어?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가 외친 예언과는 달리 희망적인 예언을 한 후에 그 예언을 들은 유다 백성들의 행복한 표정을 하나냐가 두 눈으로 보았기 때문이었을까요? 하나냐는 자기 확신에 차서 그리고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예언을 듣고 싶었던 유다 백성들의 행복해하는 눈빛에 힘입어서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목에 메고 있던 멍에를 마음대로 빼앗아 버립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그 예레미야 선지자가 메고 있던 멍에를 꺾어서 부셔버리죠. 하나냐가 아주 대담하죠. 선지자 예레미야가 목에 메고 있던 멍에, 하나님이 목에 매라고 말씀하셔서 메고 있었던 멍에를 마음대로 하나냐가 빼앗아서는 그 멍에를 꺾어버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11절입니다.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하나냐는 자기 손에 꺾여진, 자기가 꺾고 나서 꺾여진 이 예레미야의 멍에처럼 하나님이 2년 안에 바벨론의 왕 멍에를 꺾어버리실 거라고 외칩니다. 자, 이후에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요? 먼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다음 절 13절 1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3절 14절입니다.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여러분, 하나냐의 긍정적인 예언, 그 긍정적인 말, 그 희망적이었던, 희망이 가득했던 그 예언이 옳았습니까? 틀렸습니까? 그의 확신에 찬 행동들이 옳았습니까? 틀렸습니까? 옳지 않았죠. 전혀 옳지 않았습니다. 하나냐는 유다 백성들이 듣고 싶어 했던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내용으로 정말 힘차게 예언했고, 또 자기 확신에 차서 자기 마음대로 예레미야의 목에 매어 있던 멍에를 빼앗아서 꺾어버렸지만, 하나님은 그런 하나냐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하시죠. 하나냐야, 너가 꺾은 나무 멍에 대신에 이젠 쇠의 멍에를 목에 매게 하시겠다 라고 말이죠. 이제는 그 누구도 부술 수 없도록 더욱더 무겁고 단단한 쇠의 멍에를 준비해 온 나라에, 온 백성에게 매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무섭죠? 그런데 그 말씀이 끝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15절부터 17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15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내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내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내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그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하나냐의 예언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니었다고, 유다 백성이 하나냐의 그 거짓말을 믿게 했다고 하십니다. 그 희망적인 말, 그 긍정적인 말이 여호와께는 패역한 말이었다고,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냐를 제하여 버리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 어떻게 되죠? 정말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됩니다. 그 해 일곱째 달, 그러니까 하나냐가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새로운 예언을 외친 지 2달 만에 하나냐가 죽게 되죠. 저는 이 하나냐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무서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또 안타깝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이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가운데서 다시 고민하게 되시는 부분이나 또 다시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그 부분을 붙들고 더 깊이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발견하고 또 주님이 나에게 바라시는 변화의 걸음을 또 한 걸음 걸어내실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어떤 사람들은 다른 책을 읽듯이 그냥 재미난 이야기 읽듯이 읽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읽지 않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경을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목소리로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바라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담겨져 있는 특별한 계시로 성경을 읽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냥 글씨가 아니라 우리 부모 되신 하나님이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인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목소리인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예수님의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성경을 그렇게 읽어낼 수 있다면 들려지는 말씀을 바로 하나님의 목소리로 듣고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는 그 시선으로 성경을 읽어낼 수 있다면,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들의 삶 속에 변화의 발걸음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모르는 어떤 이가 전하는 말이라면 그냥 흘려들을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안 듣고 싶으면 안 듣고 듣는 척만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지금 내게 들려오는 이 말이 날 진정으로 사랑해 주는 이가 해주는 말이라면, 날 위해 생명을 다하기까지 날 진심으로 사랑하는 이가 내게 전해주는 말이라는 걸 내가 안다면 어떻게 그 말을 그냥 흘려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들려오는 그 말이 바로 날 위한 사랑의 말이라는 걸 우리가 알 텐데요. 그의 사랑을 진짜 아는 사람은 그 말을 흘려들으려고 해도 흘려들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진심이 담겨진 말이 내 생각에 남고 내 마음에 남고 내 가슴에 남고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살아 움직이는 말이 되는 거죠. 그 말은 나에게 전해주는 이의 진심이 담겨 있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예레미야의 말씀도 저와 여러분에게 그 진심이 담겨서 들려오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고민하고 집중하게 된 부분을 나누고 싶은데, 그 부분은 바로 하나냐의 태도와 예레미야의 태도의 차이입니다. 먼저 하나냐를 살펴보겠습니다. 선지자 하나냐는 분명하게 확실하게 믿는 믿음이 있었죠. 하나냐가 무엇을 확실히 믿었을까요? 하나냐가 믿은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생각하게 된 이 예언, 자신 안에 떠오르게 된 이 예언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분명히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냐가 그것을 얼마나 분명하게 또 얼마나 확실하게 믿었는지 하나냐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앞에 두고서 자신이 전하는 이 예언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공포하죠.
거기다가 얼마나 더 의심 없이 100% 확신을 냈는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 메고 있던 멍에를 자기 마음대로 빼앗아서는 꺾어버리는 무례한 행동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확신, 그런 분명한 믿음이 하나냐에게 없었다면 감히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해왔던 내용과 전혀 다른 내용의 예언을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전할 수 없었을 것이고, 또 예레미야의 목에 걸려있던 멍에를 마음대로 빼앗아 부수는 무례한 행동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냐는 정말 자기가 믿는 것이 확실히 맞았다고 여긴 것이죠. 자기가 맞고 예레미야가 정말 틀렸다고 100% 믿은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 확신에 차서 예언하고 자기 말이 맞고 분명하니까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레미야가 전해왔던 심판의 내용과 전혀 다른 내용을 예언하고 예레미야의 멍에까지 마음대로 빼앗아 부수는 하나냐. 그런 하나냐를 보는 예레미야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제가 예레미야였다면 정말 솔직히 기분이 너무너무 나빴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무례함이라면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냐에게 진짜 온 힘을 다해서 화를 내는 것이 마땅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냐, 너가 뭔데 그런 예언을 하냐고. 너가 뭔데 하나님이 나에게 지라고 하셨던 이 멍에를 뺏어서 꺾어버리냐고. 정말 화를 내 마땅하고 있는 대로 저주를 퍼부어 마땅한 상황인 거죠. 그런데 하나냐의 앞에서의 예레미야 태도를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하나냐가 예언한 후에 예레미야의 대답인데 6절입니다. 오늘 본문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가 예언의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 말은 정말 멋진 말입니다. 하나냐의 다른 예언, 자신이 하나님에게 들었던 말씀과는 전혀 다른 예언 앞에서 예레미야는 하나냐를 공격하지 않죠. 오히려 그의 예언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하나냐가 예언한 대로 되길 원합니다. 라고요. 그리고 이어서 하나냐의 말대로 정말로 평화가 이루어진다면 하나냐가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고 말합니다. 예레미야의 말 이후 하나냐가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어버리고 자기 말이 맞다고 다시 한번 외치자 예레미야가 어떻게 행동합니까? 그때 돼서 저주를 퍼붓습니까? 아니죠. 어떻게 하죠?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입니다. 예레미야는 그저 묵묵히 그 자리를 떠나죠.
바로 이 차이입니다. 자기의 생각을 믿는 사람의 태도와 자기 생각이 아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태도가 여기에서 분명히 드러나죠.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춰진 믿음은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네, 감춰진 믿음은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하나냐는 자기 확신에 차 있었죠. 여러분, 하나냐가 믿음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네, 믿음이 있었죠. 정말 100% 믿는 의심 없는 확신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100% 확실히 믿는 믿음은 무엇을 믿는 믿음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생각한 것, 자기가 외친 말이 확실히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내가 생각한 이 말이 맞아, 내가 외치는 이 말이 맞아 생각하는 순도 100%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100% 믿고 확신한 겁니다. 이 하나냐의 분명한 믿음, 자기 말을, 자기 생각을 확실히 믿는 믿음은 어떤 태도로 드러나게 되죠? 무례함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내 생각이 옳은 거죠. 내가 맞다고 아주 분명하게 의심 없이 확신하고 믿는 겁니다. 그러니 나와 다른 사람의 생각은 절대 들어줄 수가 없는 것이죠. 내가 맞고 넌 틀려. 그러니까 너는 입 다물고 내 말 들어야 해. 얘 태도가 되는 것이죠. 내 생각을, 내 판단을 분명하게 믿을수록 그 무례함이 강해지고 더 나아가서는 다른 이의 멍에를 마음대로 빼앗아 부수기까지 하는 더 심각한 무례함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믿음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예, 있었죠. 정말 분명하게 믿는 동일하게 100% 확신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분명하게 믿는 믿음이 누구를 믿는 믿음이었습니까? 자기 자신이 아니라, 자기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었던 겁니다. 자기 안에 든 생각, 자기 안에 떠오른 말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랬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분명한 믿음, 내가 아닌 하나님을 확실히 믿는 믿음은 어떤 태도로 드러납니까? 겸손함으로 드러나는 거죠. 예레미야는 하나냐와는 달리 자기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고 여기는 겁니다. 자기 안에 떠오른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고, 다른 사람의 말이 옳을 수도 있다고 인정하는 것이죠.
그렇게 예레미야는 다른 사람의 생각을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아, 내가 틀릴 수 있지. 왜냐하면 맞고 틀림은 하나님이 아시는 거잖아. 얘 태도가 되는 것이죠. 자기 생각, 자기 확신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나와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태도, 나의 판단을 보류할 수 있고 유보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릴 수 있는 겸손함의 태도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들의 차례입니다. 우리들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의 삶 속에 드러나는 우리 믿음의 태도는 어떤 태도입니까? 내가 옳고 너는 틀려 라고 말하며 다른 이의 생각을 듣지 않고 다른 이의 목에 걸린 멍에를 마음대로 빼앗아 버리는 무례한 하나냐와 같은 사람의 모습이십니까? 아니면 내가 틀릴 수도 있지, 너 말이 맞을 수도 있어 라고 말하며 다른 사람들의 말에 기울이고 나의 판단을 유보할 수 있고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겸손한 예레미야와 같은 사람이십니까? 여러분, 무례함으로 서십니까? 겸손함으로 서십니까? 우리 만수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며 자기만 옳다고 믿어서 무례함으로 행했던 하나냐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닌 우리 하나님을 믿어서 겸손함으로 행했던 예레미야와 같은 자들로 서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와 같이 설 때 우리의 믿음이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바뀔 때, 그래서 우리들의 믿음이 겸손함의 태도로 드러나게 될 때, 비로소 우리가 첫 주마다 주먹을 꽉 쥐고 함께 외치는 만수교회 표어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요, 세상에 소망을 주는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역사, 하나님이 활짝 웃으시고 온 세상이 활짝 웃도록 만드는 우리 만수교회 모든 성도님들, 겸손함으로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